근데 이게 참 희한한 게 건강 때문에 끊어라 그렇게 하면 그게 잘 와닿지가 않아. 담배를 딱 끊게 된 진짜 결정적인 계기가 뭐였냐면 유튜브를 보는데 금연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
음, 음,
한 가지는 금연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약 아니면 보조제에 의존해서 끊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의지로 끊는 방법.
음,
첫 번째는 금연지정병원에 가면 어, 약을 처방을 해주는데 뭐 약 이름은 이야기하지 않을게요.
음, 음.
그 같은 약을 처방을 해줘요. 어, 그게 효과는 직, 직방이에요. 진짜 담배 아무리 못 참는 사람도 그거 하나를 딱 먹잖아요?
어, 어.
그러면은 바로 그냥 담배 생각이 안 나요. 어.
근데 부작용이 있었잖아, 그건.
음, 부작용이 뭐냐면 이게 사람마다 다르대.
음, 음, 음.
근데 나는 꿈을 좀 많이 꿨어요.
아, 맞아요. 꿈 진짜 많이 꾼다고.
어, 어, 꿈을 진짜 뭐랄까 영화 진짜 한 열 편 본 것 같아.
음. 어,
<laughs> 이게 자고 일어나면 피곤해.
어, 어.
내가 어디 갔다 온 것 같아. 어, 진짜로.
그 꿈 많이 꾸면 피곤하잖아요, 진짜.
어. 근데 약간 그런 기대는 있지. 아, 오늘은 무슨 꿈을 꿀까?
음. 무슨 버라이어티한 꿈을 꿀까?
<laughs> 어, 꿈을 굉장히 많이 꿉니다, 진짜.
<laughs> 어, 어.
근데 그런 사례가 되게 많대. 불안 증세 막 이런 것도 있는데.
되게 흔한 부작용이구나, 그게.
음, 근데 그 약을 먹다 보면, 어? 하루 약을 안 먹어도 담배 생각이 안 나. 나, 음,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약을 안 먹어도 생각이 안 난단 말이에요.
그럼 하루하루 걸러서 먹으면 되겠다. 어허.
근데 생각이 나. 시간이 지나면.
그럼 결국엔 계속 먹어야 돼요?
어, 약을 끝까지 먹으면 그게 육 개월이래.
죽을 때까지? 얼마까지 먹어봤어요? 약 쭉 먹은 기간?
쭉 먹은 기간 한 달.
한 달.
아, 한 달까지 먹어봤죠.
어,
한 달 이렇게 먹으면은 좀 먹기 싫어져.
음.
어, 나중에 좀 약간 속도 미식거리고 그런 게 좀 있어요.
아,
꿈을 많이 꾼다 그러면, 아, 그게 무슨 부작용이야 이럴 수 있는데,
아유, 꿈 많이 꿔본 사람들은 알아.
어,
꿈속에서 하루 종일 날아다니고 격투기 하느라고 일어나면 더 피곤해.
<laughs> 어, 어, 그 저는 그런 부작용이 있어가지고 그 다음부터 금연을 시도할 때는 어, 괜히 약을 좀 처방을 안 받게 돼서 그냥 내 의지로 끊으려고 계속 시도를 했었어요.
음, 음, 어허,
그 다음은 이제 의지인데 이게 참 희한한 게 이게 담배를 피면 건강이 되게 안 좋아지잖아요.
음, 음, 그치, 당연하지.
우리 가족들이 폐가 좀 안 좋아요. 우리 아버지도 폐가 안 좋았고 나도 안 좋을 거야 아마.
음, 음, 음.
근데 이게 참 희한한 게, 야, 건강 때문에 끊어라. 그렇게 하면 그게 잘 와닿지가 않아. 내가 그, 내가 폐암이 걸리거나 그, 그런 게 아니니까 와닿지가 않아요.
다들 그래. 음. 몸에 약간 이상이 생기거나 이러면은 되게 깜짝 놀래갖고 다 금연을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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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런 게 보이지 않을 때는 남들이 아무리 건강에 안 좋다, 막 이빨 누래진다, 얼굴 창백해진다, 뭐 여러 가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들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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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서 그런 거는 와닿지 않고 건강 나빠지는 거 누, 아무 누가 몰라.
음, 그치. 다 알고 있지.
다 알지. 어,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다는 거 다 알지.
그럼 뭐가 좀 와닿았어요?
저는 그 첫 번째로 내가 담배를 좀 끊었으면 좋겠다.
응, 어,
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면서 한번 즙을 한번 짰지 않습니까?
어,
<laughs> 일단 그게 계속 생각이 나. 담배 필 때마다 생각이 나면서 어, 한 두 모금 빨면 내가 내 아내가 지금 나를 위해서 울었는데 내가 이 담배를 빨고 있네?
어, 어. 나 지금도 눈물 나려고 그래. 나를 위해서 울었어?
어, 그, 그러면서 담배를 막, 막, 막 과하게 막 찢어서 버리고 한단 말이야.
<laughs> 나한테 막 이거 쓰레기통에 지금 넣으라고 찢어서 넣으라고 해서 아, 뭘 또 찢어서 넣어 그냥 넣으면 되지 했더니 아 잘라갖고 넣어버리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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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럴 거면 사지 말지.
그리고 한 시간 뒤에 다시 편의점 가고 막 그렇게 된다니까. 사람이 내 자신이 되게 추하게 느껴져.
어. 음.
그리고 막 비 오는데 막 우산 들고 막, 막 우산이 막 날려가면서 담배 피고 건강, 어, 건강 문제가 아니고 그냥 그런 추한 상황 이 자체가 너무 싫은 거야.
참 불편하다 불편해. 어. 어.
냄새나고.
어.
건강보다 사람들이 냄새 때문에 더 많이 끊을걸요. 담배를 딱 끊게 된 진짜 결정적인 계기가 뭐였냐면 유튜브를 보는데 담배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누가 영상을 올렸더라고.
음. 음. 오.
그 사람이 하는 말은 우리나라는 담배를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해외는 그거를 다 공개를 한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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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개를 하게 돼 있대, 법적으로.
어떻게 만드는지 과정을 제조사별로.
음, 음, 전부 다. 어, 나는 그거 보고 너무 충격받았어. 담배 안에 들어있는 그 담뱃잎이 담뱃잎이라고 생각하잖아, 전부 다.
어. 무슨 이파리하고 종이하고 막 이런 거 섞여 있다고 들었어.
어, 그게, 그러니까 절반은 담뱃잎인데 그 절반은 뭘로 채우냐?
어,
종이를 이제 막 갈아가지고 종이에다가 담배를 생산을 했는데 되게 안 팔리는 담배들 있잖아요.
어, 어, 어,
그 담배들의 재를 이렇게 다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그거를 또 액화시켜가지고 막 걸쭉하게 뽑아내가지고 그거를 종이에다가 이제 입혀가지고 그걸 말려가지고 담뱃잎이랑 섞어가지고 담배를 만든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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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차피 담배는 몸에 안 좋으니까 야, 쟤네들한테 이렇게 그냥 막 쓰레기처럼 만들어도 돈 주고 사펴.
음, 음, 음,
야, 이렇게 만들어. 이렇게 만들어도 돼. 약간 이런 거잖아요. 이게 이 흡연자로서 그게 너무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, 그게.
어, 어. 아니, 그게 지금 보면 담뱃잎이랑 뭐 종이랑 남아있던 재고 담뱃잎 부셔서 들어갔다 이렇게 느껴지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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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실제로는 더 심해요.
니코틴이 중독성이 있는 거잖아요. 원래 니코틴은 그냥 소변으로 다 빠져나간대요. 어, 근데 그거를 몸속에 최대한 오래 머무르게 해야 사람들이 담배를 필 거 아니에요.
아, 어, 아,
그렇게 하기 위해서 화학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거야. 그리고 담배를 어떻게, 어떨 때 피면 뭐 맛있고 뭐 하잖아? 원래 담뱃잎을 피면은 엄청 독하고 맛이 없어서 못 핀대요.
아, 쓰고, 어.
음, 음. 근데 맛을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뭐, 음, 감미료 넣고 설탕 넣고 버터 넣고 카라멜 넣고 다 하는 거야.
약간 감미료 같은 건가? 어머, 어머.
그렇게 해서 간을 맞추는 거예요.
어,
근데 그 조그만 담배를 만드는데 여러 가지 화학 성분, 감미료 이게 들어가는 거, 그건 사실 놀랍진 않아.
음, 음,
놀랍진 않은데 그 담배를 재활용해가지고 그거를 그냥 쓰레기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파는 거잖아요.
음.
어, 난 그게 너무 자존심 상하더라고.
열받네. 내가 이 돈 내고, 어?
어. 음, 외제 담배를 <laughs> 사서 폈으니까 더 와닿더라고, 그게.
어, 어, 어,
어, 내가 이런 완전 진짜 쓰레기를 돈 주고 사서 피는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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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세금도 엄청 많이 내잖아요. 담배로 인해서 걷어지는 <laughs> 세금이 엄청 많습니다. 내 몸을 막 썩혀가면서 세금을 내는 거잖아요.
어,
내가 무슨 돈을 벌어서 내는 세금도 아니고.
어.
어, 난 그게 너무 싫은 거야, 갑자기.
아, 그렇게 팔 거면은 흡연자들이 흡연이나 잘하게 해주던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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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흡연자들은 쓰레기 취급하면서 담배도 그렇게 쓰레기로 만들고 그러면서 돈은 낼 건 다 다 냈네. 세금 내고.
어, 그게 오히려 내가 건강이 나빠지고 뭐 이런 거보다 더 크게 와닿았어요. 물론 흡연자들이 우리나라 굉장히 많지만 담배 회사에서 그 나를 쓰레기 취급하는 느낌이었어.
음, 음,
그냥 건강이고 나발이고 나는 그냥 이게 싫어서 그냥 끄는 거야.
음. 그럼 그 영상이 엄청 도움이 됐네?
어, 음, 또 엄청 도움이 됐죠.
음, 그 영상 꼭 찾아보세요.
<laughs> 어, 어, 어.
담배 제조하는 과정 뭐 이런 거?
아, 그거 보고 좀 충격받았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, 정리를 하자면 건강 문제보다는 자존심이 상해서 끊었다.
음.
어, 보통은 건강 때문에 잘 안 끊습니다.
어, 끊고 나니까 되게 많은 편리함이 있잖아.
음, 어, 어,
어디 여행을 갔잖아? 막 호텔 안에서 안 되지? 그럼 막 밖에 들락날락 해야 돼.
음, 음, 음,
예를 들면. 그런 것도 없어도 되지. 흡연을 할 수 있는 장소를 물색해야 되고, 이런 피곤함이 진짜 많이 줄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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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예전에 흡연자였을 때는 또 나 이게 기다리고 있고, 어디 갔다 오고, 집에서도 밥 먹고 막 눈치 보면서 문 열고 막 나갔다 오고, 이런 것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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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 나는 일할 때 수트를 입으니까 담배하고 라이터가 수트 안에 들어가잖아요? 좀 태가 안 나.
음, 어,
냄새도 안 나고. 그 다음에 또 뭐 연인끼리 스킨십 할 때도 어, 담배 그거 굉장히 안 좋거든요.
어.
이 냄새 나서.
그치. 말은 안 해도 진짜 싫어해요, 여자들이.
어, 아, 싫을 거예요, 되게. 그런 문제도 해결되고 담배를 필 수 있는 장소를 물색할 필요도 없고. 그러니까 내가 추해지지 않는 거야.
음,
담배를 끊어가지고 뭐 건강이 기가 막히게 좋아지고 이런 건 잘 모르겠어요, 사실.
음, 맞아.
모르겠지만 그런 굉장히 많은 것들이 좀 해결이 됐죠.
음,
그리고 제가 또 조언을 하나 드리자면 금연도 습관이에요.
금연도?
음, 금연도 습관이에요.
어, 어,
그러니까 계속 끊다 보면 요령이 생겨. 아, 이때쯤 되면 이런 금단현상이 생기겠구나. 이때쯤 되면 이런 게 조금 괴롭겠구나.
음, 음,
이게 단계별로 학습이 돼요. 어, 그러면서 좀 요령이 생기죠.
어, 어,
그래서 자주 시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.
음,
내가 이게 시도를 했는데 실패했다? 실패할 수도 있어요.
음, 또 하면 되지, 뭐.
어, 또 하면 돼요. 전자담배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시도를 계속 해보십시오.
음.
음.
그리고 전자담배를 담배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
무슨 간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.
저 담배를 끊었어. 그래서 와, 진짜? 전자담배밖에 안 펴. 근데 무슨 말이야, 이게?
<laughs> 전자담배 피는 것도 피는 거예요.
어, 전자담배도 담배죠.
어. 음, 음,
아무튼 여러분, 금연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되셨을진 모르겠지만 공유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젠틀정님의 어, 금연 성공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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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앞으로도 안 펴야지 성공이겠지만 <laughs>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두시면 저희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.
아, 예.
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
안녕.